가을빛을 머금고 줄줄이 놓인 장독대, 된장과 고추장이 구수하게 익어가고 눈길이 닿는 곳곳마다 정성 어린 손길이 담긴 이곳은 전라남도 장흥에 위치한 장흥식품입니다. 전통의 맛과 향을 그대로 살린 장흥식품은 친환경 재배로 수확한 유기농 콩과 고추, 그리고 수년간의 노력으로 빚어낸 숙성과 발효 방식으로 장흥식품만의 전통 장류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옛날 선조들의 비법 그대로 만들고 있죠. 그렇지만 여기는 환경이 너무 좋고 사자산의 좋은 물과 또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콩, 그리고 천일염만을 쓰면서도 오 년 묵혀서 숙성시켜서 쓰는 소금으로 만들기 때문에 특별한 된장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할머니 때부터 어머니를 거쳐서 내려오는 비법으로 작년에 묵은 된장을 올해 나오는 해콩과 다시 접목을 시켜서 접장을 담그는 특별한 비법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장흥식품 된장은 장작불로 가마솥에 콩을 삶아 메주를 만들고 황토방에서 이 개월 이상 자연건조를 하는 전통 방식을 고수해 깊은 맛을 더합니다. 지역 향토기업으로 사랑받고 있는 장흥식품은 이천십육 한국 시니어 산업대상 전통식품 부문에서도 대상을 받으며 지역을 넘어 한국을 대표하는 발효식품 브랜드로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요즘 서구의 패스트푸드에 대한 반작용으로 슬로푸드에 대한 관심이 대단히 높잖아요. 이 시대에 우리 조상들의 지혜의 결정체인 자연 발효식품인 된장, 간장, 고추장 등 장류식품을, 식품이 면역식품이며 웰빙 식품으로서의 가치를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 다시 재조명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일본의 낫또를 능가하는 순수 우리 식품인 청국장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데 앞장서고 싶은 마음일 뿐만 아니라 올해 이곳 장흥에서 열리는 통합의료박람회에 참가하여 우리의 수수, 순수 천연 발효식품인 장류의 효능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장흥을 이곳의 발효식품을 메카로 만들었으면 하는 욕심도 있습니다.
장흥식품에서는 전통장류 제조와 판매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된장의 맛을 알리기 위해 해콩마루 된장학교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된장 명인의 오랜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곳만의 특별한 제조 비법을 전수하고 있는 된장학교에서는 삼 개월 코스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된장의 학습과 제조 체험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연이 빚어내 소박하면서도 깊은 맛을 만드는 장흥식품. 한국을 대표하는 발효식품 브랜드로서 우리 전통 장류의 소중함과 더불어 그 고유의 맛을 널리 알리기를 기대합니다.